자, 588번 보겠습니다. 588번. 자, 이 녀석이 뭐라 그랬냐면 일단은 뭐 4의 x 그리고 뭐 이렇게 blah blah 있는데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이런 말을 했네. 오직 하나의 실근. 자, 그러면 얘가 치환해야 될 게 보여요. 2의 x라고 하는 거를 우리 t라고 치환을 하면 그럼 자, 연속이 어떻게 되냐면 t제곱에다가 마이너스 k 그리고 저게 2의 x, 그지? 자, 요게 2의 x제곱 곱하기 2의 1이니까 그럼 마이너스 2k네. 마이너스 2kt에다가 플러스 16은 0 이렇게 되는 건데, 자, 여기에 이제 두 근이라고 하는 게 이제 k, 아니 k가 아니라 t1, t2라고 하자. 그러면 t는 저 모양을 가져야 되니까 자, t1은 2의 x1이라고 하고요. t2는 2의 x2라고 할 수 있는데 문제는 뭐야? 오직 하나의 실근 알파를 갖는다 그랬으니까 얘네 둘 다 하나로 합쳐지는 거지. 그죠? 얘네가 같아. 뭐로 같아? 알파로 같아요. 그럼 알파로 같기 때문에 뭐야? t1, t2도 같은 거지. 그럼 t1, t2도 같으니까 얘가 중근을 갖는다. 중근을 갖는다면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잖아. 그죠? 그럼 짝수 판별식이 0이 돼야 돼서 그러면 뭐야? k제곱 마이너스 16은 0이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k값을 찾아보면은 k라고 하는 거가 이게 4가 될 수도 있고 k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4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이제 k값에 따라서 뭔가 찾을 수 있겠지. 자, k값에 따라서 뭔가 찾는다는 거는 뭐냐면 봐봐. 얘가 k 밑에다가 써야 되겠다. K에 따라서 방정식이 이제 두 개가 나오게 되는 건데 k가 4일 때에는 저게 어떻게 돼요? 4일 때에는 저게 t-4의 제곱이고요. 그리고 이때에는 t 플러스 4의 제곱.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거는 t가 4가 되던지 아니면 t가 마이너스 4가 되는 건데 t라고 하는 거는 이제 지수함수죠. 지수함수 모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수 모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0보다 크다. 0보다 크니까 얘는 맞지만 얘는 틀리지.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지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t가 여기 보니까 2x제곱이었죠. 그 2x제곱이 4인데 그러면은 x는 2가 되는 건데 이게 유일한 x가 이제 유일한 알파, 얘가 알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 거야? 아하, 이게 알파가 2가 되고요. 알파가 2가 되고 그때의 k값은 네, 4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2하고 4하고 더해서 6. 6은 정답 4번 정리.